과 학사. 두 번째, 서울대 의학대학원 석사. 그리고 미국 코넬대 Biomedical Science 박사. 네, 아주 권위 있는 그런 학교입니다. 한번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콜드 스프링, 아 죄송합니다. <laughs> 콜드 스프링 하버 연구소 연구원에 지금 현재 계시고 있습니다. 예. 더불어서 SFC 동안 어떤 일을 하셨는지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FC 중등부 SFC 친교부장을 역임하셨고, 대학부 SFC 총무를 역임하셨으며, 대학부 SFC 남부위원장을 역임하셨고, 전국 SFC 남부위원장으로 여러분의 SFC 앞서서 활동하신 선배님이십니다. 우리 선배님 나오실 때 큰 박수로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뭐 약력에 나오진 않았지만 98년부터 2006년까지 제가 중고등부 교사로 같이 이곳에서 여러분들의 선배들과 함께 신앙생활 했었습니다. 2006년에 미국에 가가지고 공부한다고 간지 한 11년, 12년 정도 되었고요. 이제 잠깐 2주간 방문할 기회가 생겼는데 이렇게 초대를 해주셔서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굉장히 반갑습니다. 여기 오니까 제가 이제 중고등부 교사할 때 만났던 그 친구들도 생각이 나고 그때 함께 신앙생활했던 친구들 생각이 나는데 그때 이제 있었던 친구 중에 한 명이 우리 김윤식 전도사님, 고등 2부였을 때 저희 반이었었는데 그때 참 신앙생활 열심히 했는데 전도사님 되고 다음 주에 결혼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뭐 장지성 강도사님 중등부 때 같이 행사부, 제가 행사부 담당 교사하고 같이 행사부 했던 그 당시에는 중학생 학생이었죠. 이제 지금 강도사님이죠? 목사님 되셨나요? 네. 하여튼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나눌 제목은 크리스천의 공부, 그래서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할 수 있는가 라는 주제로 한 15분에서 반응이 좋으면 한 30분까지 정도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나눴으면 하겠습니다. 공부를 잘한다 하면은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반에서 1등하고 이런 거 생각하실 텐데 사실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그런 주제는 아니고 공부를 잘 할 수 있는, 그러니까 공부를 잘 한다는 거는 우리가 필요한 공부를 잘 하고 또 우리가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적을 얻는 것인데 꼭 1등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조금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어제도 대학부 선배님들과 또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들을 가졌었는데 그때는 조금 다른 주제로 신앙과 학문, 과학 이런 제목으로 나눴는데 원래 비슷한 주제로 해주기를 요청을 받았는데 그렇게 얘기하면은 너무 좀 어렵고 재미없고 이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핸드폰 보고 카톡 하실 것 같아가지고 주제를 조금 쉬운 걸로 바꿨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공부를 사실은 잘 하지 않아도 됩니다. 제가 인생을 오래 살지는 않았지만 오래 이렇게 좀 살다 보니까 공부를 뭐 열심히 해서 되게 잘하고 그렇지 않아도 결국 비슷비슷해요. 나중에 가면은. 그 얘기를 먼저 좀 드리고 싶고, 저희 아들이 둘이 있는데 저기 뒤에 와 있네요. 네, 10살, 이제 좀 있으면 한국 나이로 10살이죠. 근데 항상 이야기하는 말이 공부 잘하지 않아도 된다. 그냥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제가 너희들 공부 못해도 아빠가 정말 사랑한다. 그 이야기를 항상 하는데 여러분의 부모님도 하나님도 다 동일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 생각하기에는 그래도 공부를 좀 잘했으면 좋겠고 뭐 이런 마음들이 있겠죠. 그래서 제가 학창 시절에 어떻게 공부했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조금 나눠보고 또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지 이렇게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이제 크리스천이 되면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이렇게 공부를 잘하게 된다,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할 수 있겠는데, 여러분 기도 열심히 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 공부도 잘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좋겠는데 실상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 그렇게 해야 성적이 잘 나오겠죠. 공부 안 하고 교회에서 맨날 기도하고 예배 드린다고 해가지고 시험을 보는데 갑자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서 1번의 답은 3번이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지 않으시죠? 여러분이 열심히 공부해야 답이 뭔지 알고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천이라고 노력하지 않고 공부를 잘할 수 있다라는 것은 환상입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를 해야 하겠지요. 자, 그래서 아까 뭐 학력을 소개하니까 여러분들이 막 이렇게 와우 막 이렇게 하셨는데 사실 그 이면에 있는 많은 실패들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하지 이렇게 나오지 않죠. 사실은 저는 서울대학교를 문을 닫고 들어갔습니다. 문을 닫고 들어갔다는 말은 뭐냐면 이제 공부를 잘하는 사람 순으로 쫙 세워서 하면은 이제 맨 마지막에 들어가는 사람이 문을 닫고 들어가는 거죠. 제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수학능력 시험을 보고 그때 그 당시에는 본고사가 있었는데 시험을 딱 보고 나서 떨어졌어요. 그래서 종로학원에 이제 재수를 하려고 딱 등록을 했고, 그다음에 대학부 모임 토요일이었는데 대학부 모임을 갔는데 전화가 오기 시작하는 거죠. 3명이 등록을 안 했다. 그래서 저는 추가 합격이 되었다 하는 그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얘기를 해보면 이제 서울대학교에 들어가는 사람이 공부 잘하는 사람이 있고 못하는 사람이 있고, 하지만 이제 커트라인을 넘으면 들어가는 거죠. 제가 바로 그 맨 밑에서 문을 닫고 들어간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대학원 들어간 것도 그렇습니다. 사실 저는 서울대 수의학과를 졸업하고 의대 대학원을 가려고 했던 건 아니고 수의대 대학원을 가려고 했는데 떨어졌어요. 그래서 1년 재수를 해가지고 1년 재수하는 동안 이제 서울의대에 가서 교수님들을 만나면서 제가 대학원을 떨어졌는데 공부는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1년 뚫고 그 다음에 서울의대 대학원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미국에 유학을 갈 때도 비슷했는데 제가 한 15개 군데 대학에 원서를 썼어요. 줄줄이 떨어졌다고 이제 이메일로 날라오죠. 그러다가 이제 미국 대학 그 입학은 4월 15일 전까지 이제 보통 거기가 데드라인이에요. 그때까지 등록을 해야 이제 끝나는 그런 프로세스였는데 4월 15일이 가까우는데 아무런 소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망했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한 4월 12일 정도로 기억합니다. 그때 코넬 대학교에서 이렇게 연락이 와가지고 이렇게 막차를 타고 또 대학원에 들어가는, 거기서 그래서 박사학위를 하고 이제 현재는 콜드스프링 학우 연구소에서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하여튼 뭐 굉장히 대단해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많은 실패들이 있고 여러분도 삶을 살아가면서 그런 실패들을 마주할 것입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들을 이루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끔씩 사람들이 공부를 어떻게 했어요? 이런 질문들을 하곤 합니다. 그 뉴스 인터뷰에 보면은 가끔씩 이런 사람 나오죠. 뭐 이렇게 서울대학교를 수석으로 입학하고 수능 성적을 수석을 했다 그러면은 교과서에 충실했어요. 학원은 다니지 않았어요. 뭐 EBS로 부족한 건 보충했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저는 그런 이야기 하고 싶지 않아요. 저는 학원도 다녔고 개인 과외도 받아봤고 종로 학원도 열심히 다녔고 네, 그렇게 공부했어요. 여러분들이 조금 뱀처럼 지혜로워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뉴스에서 막 나오는 것들은 사실상은 되게 선별해서 그런 사람들을 골라가지고 인터뷰를 하는 거죠. 누가 나는 고액 과외를 받았어요 이랬는데 뉴스 인터뷰 내보내겠어요? 그렇게 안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뭐 학원이 필요하시면 공부 열심히, 학원에서 열심히 하시고 또 여건이 돼서 뭐 개인 과외가 필요하시면 그렇게 하시는 것도 다 좋습니다. 하지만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가 공부를 어떻게 했는가, 가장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가 무엇이었는가라고 좀 생각을 해봤더니 첫 번째는 자기주도 학습이 제일 중요하다. 자기주도 학습이 무엇이냐면은 공부는 스스로 하는 거예요. 학원을 다니고 개인 과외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 자기가 이 학원을 통해서 얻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 내가 알아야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자기가 스스로 공부하려고 노력하는 것. 아무리 100번을 들어도 그것이 머릿속에 남지 않습니다. 자기가 직접 그것들을 외워보려고 하고 이해해보려고 노력해야만 그것이 자기 것으로 됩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자기가 공부한 내용을 친구에게 가르쳐줄 정도의 실력이 되면 완전히 마스터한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들으면 아는 것 같아요. 근데 10분 뒤에 돌아서면 다 까먹죠. 이제 자기가 친구들에게 설명할 정도의 능력이 되면은 그것은 이제 그 정도 되면 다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학원 안 다니시는 분들 계세요? 대단하십니다. 또 뉴스 인터뷰 하시면 딱 이런 분들이 뉴스에 나오겠네요.
학원, 저는 뭐 학원 다니는 거 다 좋습니다. 근데 학원에 다녀도 제가 그 현직 교사님들, 제 친구가 현직 교사인 분들이 계신데 그래서 가끔 얘기 들어보면 학생들이 다 학원에서 다 배워왔대요. 그래서 학교에서 공부를 안 해도 잘 듣지를 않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제일 바보 같은 짓이에요, 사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복습 예습하시죠? 근데 아무리 자기가 먼저 배웠어도 그게 굉장히 중요한 복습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학원에서 선행학습을 해도 저는 선행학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어쨌든 선행학습을 하더라도 학교에서 배울 때 자기가 알고 있더라도 그것을 복습의 기회로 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기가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이죠. 그리고 학원에 다니는 것도 중요한데 이 학원에 끌려다니는 식의 공부를 하시는 거는 제가 적극 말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 학창 시절에 학원 다닐 때 이 학원을 다니면서 공부하는데 시험 기간 이때는 학원을 안 갔어요. 왜냐면은 내가 스스로 공부하기도 시간이 없는데 지금 학원에 가서 선생님이 하는 말을 듣고 있으면 시간 낭비였거든요. 집에서 자기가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기간에는 학원을 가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학원 선생님하고 오라 그러면 제가 고등부 교사할 때 딱 보면은 이 시험 기간이 딱 되면 학생들이 예배만 드리고 다 도망가요. 왜냐하면 학원에서 다 오라고 보충 수업을 한다고 그러고 요즘에도 그러겠죠, 아무래도. 근데 시험 기간에 보충 수업 한다고 아무리 해봐야 잘 되지 않습니다. 자기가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학원 선생님에게 당당하게 요구하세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돈 내고 가는 거거든요, 학원은. 학원에 가서 그 전에 보충 수업이 필요하면 해주십시오. 학원 선생님이 제일 무서워하는 말이 뭔지 알아요? 저 다른 학원 갈래요. 왜냐하면은 이게 학원 선생님 입장에서는 수입원인데 학생들이 공부 열심히 하는 착한 친구들이 나 다른 학원 간다 그러면 옆에 있는 친구들이 다 따라가거든요. 그러니까 학원 선생님은 그걸 제일 무서워요. 제가 학원 강사를 조금 해봤었는데 그게 학원 선생님이 제일 무서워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주도권을 가질 수 있어요. 학원 선생님에게 가가지고 학원 선생님에게 요구할 것을 당당하게 요구하십시오. 학원 선생님이 뭐 조금 이렇게 reluctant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마지 못하겠지만 다 들어줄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막 장난치고 공부 안 하고 이런 학생이었는데 선생님한테 저 다른 학원 갈래요. 그러면 뭐라 그러겠어요? 잘 됐다. <laughs> 너 빨리 가라. 이렇게 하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평소에 성실하고 공부를 열심히 하고 착한 모범생이었다라면 학원 선생님은 분명히 여러분 말들을 들어주실 겁니다. 주일날 이렇게 보충 수업 한다고 했을 때 선생님한테 당당하게 요구하십시오. 저는 다른 날 보충 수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미리 계획을 해야겠죠? 공부를 하려면. 자, 첫 번째 제가 삼았던 포인트는 자기주도 학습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 두 번째는 계획적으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미리미리 계획적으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제가 가지고 있었던 고등학교 때의 습관은 최대한 일찍 학교에 가자. 6시 반에 학교를 갔어요. 요즘은 뭐 그렇게 빠른 건 아닐 수도 있겠네요. 하여튼 6시 반에 학교를 가서 이제 0교시 전에 또 이렇게 공부를 하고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런 자투리 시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쉬는 시간이나 뭐 점심시간 이런 시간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공부를 하되 계획적으로 자기가 이 시간에는 무엇을 공부하겠다라는 식의 계획들을 잘 세우시고, 그리고 자기가 못하고 잘하는 과목들을 잘 알아야 돼요. 그리고 자기가 무엇이 부족한지를 알아야 자기가 그 부족한 부분을 계획을 미리 세워서 공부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제가 얘기했던 거는 계획적 공부입니다. 여러분들이 공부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스스로 계획을 세워야 돼요. 세 번째로 중요한 거는 집중력. 집중 있게 공부를 해야 합니다. 이 집중력을 방해하는 큰 요소 중에 하나가 이 수면 시간, 잠을 얼마나 자야 하는가. 제가 이제 공부할 시절에는 4당 오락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다 아시죠? 4시간 자면 떨어지고 5시간 자면 붙는, 아니 반대죠. 4당 오락이니까 4시간 자면 붙고 5시간 자면 떨어진다. 그래서 막 학교에 가면은 친구들이 나 4시간 자고 공부했어. 막 이렇게 자랑하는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 딱 보면 오전부터 막 졸고 있어요. 조는 시간은 카운트 안 해. 그리고 점심시간 지나면은 막 엎어져서 자요. 그런 시간은 카운트 안 하면서 나는 4시간 자고 공부한다 막 이렇게 자랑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것처럼 미련한 법이 없습니다. 충분하게 잠을 자십시오. 저도 한 6시간, 7시간씩 항상 고등학교 때도 자고, 뭐 물론 이제 정말 시간이 부족한 경우에는 잠을 줄여서 어쩔 수 없이 했던 경우가 있지만 평소에는 잠을 충분히 자면서 지금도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 때는 열심히 노십시오. 그 옛날에 제가 여러 번만 했을 때 저희 선배 중에 서울대 법대 들어가신 또 선배가 계셨어요. 그분이 3등으로 서울대 법대를, 저는 서울대학교 문을 닫고 들어갔는데 그분은 서울대 법대로 3등으로 들어가신 선배님이 계셨어요. 그분이 이렇게 선배 초청 특강 시간에 왔었고 저는 고등학생이었습니다. 그분이 되게 좋으신 말씀 많이 했는데 한 가지 제가 동의할 수 없었던 것 중에 하나는 그분은 막 체육 시간에도 단어장을 가지고 와가지고 막 이렇게 쪼그리고 앉아서 막 단어를 다 외우시고 막 이러셨다는 그 일화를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공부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놀 때는 열심히 놀고 체육 시간에는 체육 열심히 하고 음악 시간에는 음악 열심히 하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저도 뭐 제가 공부한 방법이 진리다 이렇게 얘기해 드리고 싶지는 않고 여러분들이 맞는 공부법을 찾아서 공부하시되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포인트, 자기주도 학습, 계획적 공부, 그리고 집중력 있게 공부하기, 이것들을 실천해 보시면은 조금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공부할 때 우리가 무엇이 부족한지, 크리스천으로서 공부를 할 때 무엇이 부족한지를 알아야 합니다. 크리스천 학생들이 부족한 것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간이 부족합니다. 시간. 왜냐면은 우리는 주일에 교회를 가야 되거든요. 주일만 교회 갑니까? 가끔은 토요일에도 와야 되죠. 방학 때 되면 여름 수련회 가야 되고요. 뭐 알뜰 수련회도 있고요. 겨울에는 겨울 부흥회도 가야 되고요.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우리는 모임들이 있고 또 주일마다 매주 가야 되고 헌신 예배 있으면은 성가대도 서야 되고 굉장히 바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할 시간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현실로 받아들여야 돼요. 그리고 그것에 맞춰서 우리가 미리미리 계획을 세우고 공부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부족한 것이 뭐냐면은 우리에게는 믿음이 부족해요. 이거를 잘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아무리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해도 참 믿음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이 부족과 믿음의 부족이 시너지, 합력하여 선을 이루면서 아주 그냥 교회 가서 교회 안 가고 공부하면 자기 성적이 막 오를 것 같고 지금 한 10등 하는데 막 오늘 주일날 교회 안 가고 공부를 하면은 당장 1등 할 것만 같은 그런 마음들이 막 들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이제 선생님 보기를 무서워하면서 예배만 드리고 막 도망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그 믿음이 부족한 걸 어떻게 채우느냐? 그거는 나중에 가서 또 얘기를 드리겠고, 자, 제가 제 고등부 때의 일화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고3 때였고, 제가 이 1995년도에 고3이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수학능력 시험이, 되게 나이 들어 보이네요. <laughs> 수학능력 시험이 3회 때였습니다. 이제 수학능력 시험이 막 시작되고 학력고사가 이제 없어지면서 수능 시험으로 바뀌고, 그 당시에는 본고사라는 게 있었어요. 여러분 본고사 들어봤어요? 본고사? 본고사가 뭐냐면은 이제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이런 거를 전체 주관식으로 논술, 서술형 시험을 보는 시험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논술은 아직 보시죠? 그래서 본고사가 없어졌는데 논술 시험은 안 없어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전히 수능 보고 논술 시험 보고 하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거기에 플러스해서 영어 논술, 뭐 이렇게 영어로 막 쓰는 거, 해당 지문을 읽고 뭐 몇 자 이내로 영어로 요약하시오. 그리고 뭐 이런 시험들이 있었고, 수학 시험도 한 5문제 내주고 풀이 과정을 다 서술하시오. 굉장히 어려운 거, 듣도 보지도 못한 문제들, 막 이런 본고사들이 있었어요. 이게 사교육을 조장한다 해서 없어졌는데, 그 당시에 제가 고3 때 본고사가 막 없어지지는 않고 계속 시행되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한 서울대, 연대, 고대 이런 명문 대학들만 이 본고사를 보니까 학교가 어떻게 되겠어요? 뭐 다들 명문대 갈 친구들은 아니고 하니까 막 공부를 서울대, 연대, 고대 갈 사람 아니면은 본고사를 다 공부를 안 하니까 학교에서 이런 본고사 시험 준비를 안 해줘요.
제가 고3이었고 그래서 그 시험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랬더니 종로학원에서 되게 good news가 날라왔어요. 자기 종로학원에서 본고사 모의고사를 시행하겠다. 그래서 전국의 모든 학생들, 본고사를 보기를 희망하는 학생들을 모아서 시험을 치르고 그 시험을 가지고 이렇게 점수를 매겨가지고 너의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평가해주는 그런 좋은 제도가 학교에서 다 커버를 못 해주니까 학원에서 그런 것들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였냐면은 종로 학원에서 그 모의고사가 주일이었어요. 주일. 그래서 3월부터 했는데 제가 그 시험에 등록을 했죠. 왜냐하면 본고사를 봐야 하니까. 그리고 제가 다녔던 종로학원에서 그것을 꼭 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등록을 했어요. 근데 이제 공교롭게도 그때 제가 고3 때 3월 그때가 첫 모의고사였습니다. 막 갈등을 했죠. 그리고 그 당시가 총동원 전도주일이어서 하필이면 그 주일이 제 모의고사 겹치는 게 또 모의고사가 오전 시간이었고 그래서 제가 갔을까요? 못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네, 갔습니다. 주일을 빠지고 갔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주일 오전에 예배를 빠졌던 시간이었는데 저희 부모님도 이제 장로님, 권사님, 그 당시에는 집사님이었죠. 어머니가 이제 모의고사를 보러 가야 되는데 뭐 별 말씀을 안 하세요. 누군가가 너 가면 안 돼 하면은 안 갔을 것 같기도 한데 다들 조용하게 이제 이 입시 앞에서는 여러분의 아무리 믿음 좋은 부모님도 약해지셔요. 여러분도 그렇죠? 우리가 믿음이 없다고 했잖아요. 제가 결국은 시험을 보러 갔어요. 모의고사를 보러 갔고, 그리고 양심은 있어서 모의고사 끝나고 오후에 이제 교회로 오게 됩니다. 고등부실에 딱 왔는데 그때 남궁윤 선생님이라고 고등부 선생님이 계셨는데 지금은 넉도에서 완도인가요? 넉도에서 지금 사역하시는 목사님이신데 그 당시는 선생님이셨어요. 고등부실에 딱 왔는데 그 선생님이 앉아 계신 거예요. 저희 담임 선생님은 아니셨는데 분명히 이제 오전에는 총동원 주일이 끝났죠. 얼마나 왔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 그 선생님이 저를 부르셨죠. 같이 갔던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또 두 명을 딱 부르시면서 엄청 혼났어요. 너희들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총동원 전도주일에. 네. 그래서 호되게 혼나고 제가 결심을 했죠. 선생님의 말씀은 이거였습니다. 너희들이 본이 되어서 주일을 잘 지키고도 대학을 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후배들에게 본이 되지 않겠느냐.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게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래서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 시험을 더 이상은 안 보겠다. 모의고사를 안 봐도 나는 그냥 스스로 본고사를 보고 해야겠다. 달리 준비를 안 하고. 돈은 1년치를 다 냈죠. 3월 거 하루 한 번 시험 보고 이제 4월부터 이제 연말까지 시험이 다 있는데 다 그냥 안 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험을 보고 딱 떨어졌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하나님께 결단을 하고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해놓고서 나중에 떨어져서 굉장히 낙심이 되겠죠. 근데 다시 전화가 와서 네가 세 사람이 등록을 안 했는데 네가 됐다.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 하나님께서 너를 붙여주셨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학생으로서 공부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게 뭐 공부를 꼭 1등 해야 되는 것이 아니고 뭐 꼭 명문 대학을 들어가야 되는 것이 아니고 인서울, 뭐 서울에 있는 대학은 다 서울대학이라고 그러죠. 거기에 들어가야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달란트의 비유를 다 아시잖아요. 5달란트 받은 사람은 5달란트를 남겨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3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3달란트를 남겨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거였습니다. 만약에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이 한 달란트를 남겼다면은 예수님께서 똑같이 칭찬을 하셨을 거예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다. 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능력이 다를 수가 있어요. 공부를 잘하는 친구도 있을 테고 못하는 친구도 있을 테지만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능력 안에서 주어진 조건 하에서 교회에 있는 행사에 빠지지 않는 겁니다. 여름 부흥회, 여름엔 수련회가 있죠. 여름 수련회, 겨울에도 수련회 있죠. 그리고 부흥회 따로 있죠. 이런 모임들에 최선을 다해서 참석하십시오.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제가 대일고등학교 나왔습니다. 등촌고등학교. 대일고 다니시는 분 있어요? 아, 네. 그때 제 고등학교 그 옥상에 운동장에 있는 학교죠. 막 운동장에서 운동하면 막 학교 건물이 막 흔들리는 그런 학교였는데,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요즘은 자율학습 이런 거 안 하죠? 해요? 네. 아직도 해요? 자율이에요? 네. 저도 저희 때 그랬어요. 자율학습인데 말은 자율인데 강제학습이에요. 다 무조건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